저희는 자전거 샵에 자전거 맡겨놓고 잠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라면이 또 맛있다길래 오레노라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점심시간이 지나서 좀 한가한 것 같아요. 원래는 사람이 꽉꽉 찬다고 하네요. 뭐 하세요?
너무 머리 아파. 너무 너무 많아 물건이.
엘빅은 뭐 하나에 꽂히면은 정말 유튜브든 검색이든 파고드는 스타일이라 지금 거의 일주일째 밤을 새도록 찾아보는 중이에요. 자전거를 살 때도 그랬고 차 살 때도 그랬고 이번에는 저희가 캠핑에 도전해보려고 캠핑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지금 일주일째 <laughs> 밤새시는 분이 여기 있습니다. 캠핑 용품부터 텐트부터 지금 다 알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또 뭘 알아보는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화로, 화로. 불멍이 필요하잖아.
불멍 중요하지.
화로가 뭐가 좋은지 지금 찾고 있어.
이중 연속까지. 어, 나왔다. 이쪽이야.
면이랑 밥, 육수 리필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까이 붙여주세요. 음, 좀 특이한 라면이다, 그치? 어, 오빠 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보기만 해도 담백하고 깔끔한 맛일 것 같은 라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여기는 면 공깃밥 스프 리필이 가능하대요. 여기는 차슈가 기본으로 안 들어있어서 꼭 추가를 하셔야 돼요. 진짜 깨끗이 먹었다, 오빠.
맛있었어. 깔끔하네 진짜. 후기에 깔끔하다는 말이 많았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다.
저희는 이걸 먹고 라이딩을 하러 갑니다. 라이딩 할 때 딱 붙는 옷인데 또 배가 엄청 많이 <laughs> 나와 있겠다.
빨리 지나가면 돼. 우린 로드니까. 배에 시선이 가기 전에 지나가야 돼.
아, 너무 배부르다. 여자들은 배가 고프면 초초초초초 <laughs> 예민해진대.
응.
오랜만에 손을 잡고 걷고 있습니다. 사실 손 잡은 게 아니야. <laughs> 잡혀가는 거야.
빨리 안 와가지고. 빨리빨리 와야 돼.
지금 배불러서 천천히 가고 싶은데 끌려가고 있습니다. 예, 수리가 끝났습니다. 음, 뜨거워, 뜨거워. 광나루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광나루로 이동을 했고 광나루에서 팔당으로 가는 중입니다. 지금 애들 하원 시간 맞춰야 돼서 오늘 빨리 라이딩을 하고 또 가평으로 달려가서 이제 애들 하원을 시키러 가야 됩니다. 아까 라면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숨쉬기가 힘들어요. 라이딩 할 때는 이렇게 초록초록한 음! 곧 이제 아이유 고개가 나옵니다. 시작하자마자 아이유 고개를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유 고개를 넘어보겠습니다. 아! view 너무 좋아. 아, uphill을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uphill 시작도 안 했는데 안 달리기 시작하는 엘비. 오, 뭐야. <laughs> 갑자기 저를 제치고 완전 앞으로 가고 있어요. 선두를 서서. 아, 선두 서서 앞으로 저를 제끼고, 아, 뭐라는 거야. 아니, 아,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기어 변경이 안 돼요. 아, 기어 변경 안 돼서 뻑뻑한 상태로 올라가고 있어. 뭐야, 왜 안 되는 거야. 시간과 정신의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엘빅이랑. 아, 아까 아이 올라오는데 뒤에 기아가 안 바뀌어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여기는 시간과 정신의 방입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똑같은 길. 그래도 저는 자주 오지 않아서 이 길도 너무 좋아요. 아직 덜 힘들었나? 안녕하세요.
우리 라엘이가 조금 전에 한 시간 전에 코를 이다가 코피가 났어요.
됐어요.
그래서 두, 두 방울 정도 예, 좀 멈춰서 뺐어요.
아, 그랬어? <laughs> 아, 괜찮아. 저희는 오늘 용추 계곡에 왔습니다. 아, 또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노라둥이 하원시켜놓고 바로 앞에 도서관이 있어서 도서관에 주차를 해놓고 용추 계곡으로 왔습니다. 신혼 때 어머니 아버님하고 여기 왔었거든요. 그 이후로 처음이에요. 근데 라이딩으로 오다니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산이라 약 어필이 있긴 한데 그늘이 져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바로 여기 밑에가 계곡인데 엄마 좀 위로 올라가서 계곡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필, 어필. 또 뱀 볼까봐 너무 무섭다. 도로가 깨져 있는 데가 은근 많아서 아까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찍다가 넘어질 뻔했어. 우와, 물 진짜 많다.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원래 많은 건지 용추계곡은 모르겠지만 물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이 흐르고 있어요. 깨끗한 물이 엄청 많이 흐르고 있어. 너무 좋아. 저기서도 막 놀고 있어. 아, 완전 시원하겠다. 와, 진짜 물 깨끗하고 너무 좋아. 아, 뜨거워. 돌 위에 발이 있는데 너무 뜨거워. 아! 으, 들어간, 우와, 진짜 깨끗해. 나 진짜 몇 년 만에 계곡 온 것 같아.
이거 이거
아, 시원해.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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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차가워.
저기다가 놓, 놓을까? 우리 핸드폰이요. 그치?
으, 너무 차가워. 아, 아, 깊다. 무릎까지밖에 안 오는데 깊다는.
너 너무 시원해.
으, 오빠 이거 뭐 얼음물이야. 아, 아.
너무 시원해.
오빠 엉덩이 되게 크다.
엉뽕 넣어서 그래, 엉뽕.
아, 차가워. 어, 어, 물고기 없나, 물고기?
엄청 많아.
물 엄청 많아?
어.
돌 들어봐. 돌.
돌이 아니야. 그냥 가만히 봐봐.
아, 아, 너무 차가워서 나 못 앉겠어.
한국 봐봐. 일로 와, 일로. 저리. 저기 와봐. 저기 와.
<laughs> 미쳤나봐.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입술한다고? 안 돼. 안 돼.
방수 되는 거 아니야, 핸드폰? 그거?
안 돼. 방수 안 돼.
방수 되는 거야.
<laughs> 안 돼. 와, 진짜 예쁘다. 돌 위로 피신했어요. 여기 진짜 깊어. 오빠 이쪽 진짜 깊어. 아, 구명조끼 있어야 되는데. 튜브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너무 신나네, 엘빅. 갑자기 저기로 들어가겠다는. 절로 들어갔으니 이제 일로 나오겠죠? 어, 뭔가 물빨이 세졌어. <laughs> 나왔다, 나왔다. 좋아? <laughs> 십 대로 돌아가서 계곡에서 노는 듯한 엘빅. 어렸을 때로 돌아간 것 같아? 잘한다.